개굴? 오늘 학교 날이다, 개굴. Hello. Hello. 같이 학교 가자. 휙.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저 잠잘게요. 안녕하세요. 저 선생님이 바뀐 것 같다. 원래 파일이 있으면 아니었나? 아, 몰라, 바뀌었겠지. 네, 안녕하세요. 야, 오늘 저희 3명밖에 안 와요? 오늘 너희 3명밖에 안 와. 저도 잘게요. 모두 주목. 오늘 전학생이 온다. 전학생은 단체로 3명이 왔다. 나부터 이상해씨, 안녕. 그리고 꼬부기, 안녕. 그리고 한 명 더 와야 하는데? 한 명 더 왔어. 파일이. 이렇게 3명이 왔단다. 친하게 지내렴. 안녕, 안녕. 안녕, 안녕, 안녕. 넌 죽은 닌자 시험은, 아, 중, M. 장난이고, 중급 포켓몬 시험은 나중에 해보겠다. 그럼. 안녕.